이번 영상에서 방문할 음식점은 미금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3분, 미금역 농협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위치한 명륜진사갈비 분당 미금역점입니다. 자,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 가격은 성인 1인당 16,500원에 8세부터 10살까지의 어린이는 10,000원에 5세부터 7세의 유아는 8,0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 숯불돼지갈비가 생각난다면 명륜진사갈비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